안녕하세요. 현물만 팬다입니다. 오늘 암호화폐 시장에서 뜨거운 화제인 밈코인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시장 동향과 세계적인 부자, 특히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의 움직임이 밈코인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일론머스크가 곧 충격적인 상승을 안겨줄 코인을 모의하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의 대선 주자 도널드 트럼프가 제시할 앞으로 밈코인의 방향에 대해 영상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 정말 많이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청 전 subscribe and thumbs up! 최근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의 만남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 둘이 암호화폐 정책에 대해 논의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시장은 크게 요동쳤습니다. 트럼프 캠프는 정통한 소식통을 인용해 암호화폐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기 위해 빈번하게 만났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로 인해 곧 이들은 밈코인의 엄청난 대서사를 만들어낼 것이라 전 예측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코노믹 타임즈에서 놀라운 기사를 봤는데요. 도널드 트럼프가 머스크를 암호화폐 정책 고문으로 선정할 수 있다는 루머가 퍼진 건데요. 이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은 더욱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가 백악관, 즉 미국의 정계 입성을 노린다는 겁니다. 이 둘의 만남을 통해 예상할 수 있는 미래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머스크와 함께 밈코인 붐을 일으킬 것이라는 건데요. 머스크는 트럼프와 암호화폐에 관한 논의를 한 적이 없다고 부인했지만 암호화폐 정부에서 민중을 권력으로 옮길 수 있을 것이라는 트위터 게시글을 남기며 트럼프에게 굉장히 친화적인 정책을 지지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해당 기사 중 세계 삼 위 부자인 일론 머스크와 억만장자인 넬슨 펠츠는 미국 재계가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하도록 설득하는 방안에 대해서 논의했는데요. 이들 모두 공개적으로 트럼프를 지지하지는 않더라도 현직 대통령인 조 바이든에 대해서는 반대의 목소리를 냈다는 거죠. 도지코인 스페이스X의 수장인 일론 머스크를 트럼프는 취임 시 바로 기술 정책, 비즈니스 관련 고문으로 임명할 수도 있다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들 일론 머스크, 트럼프의 가장 영향을 많이 받을 앞으로 오를 밈코인은 무엇일까 여러분이 궁금하실 텐데요. 단연 밈코인의 시초라 하면 우린 도지코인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이더리움 블록체인, 베이스 체인, 아발란체 체인, 솔라나 체인 이런 체인들에서 생겨나는 밈코인들이 엄청난 가격 상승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이 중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현재 아주 유망한 밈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도그 고투더문, 도그와 브렛인데요. 이 두 코인은 지금 이번 주말부터 훨씬 더 뜨거워질 코인이라 예상됩니다. 저도 이 영상을 준비하기까지 사 일이나 걸렸는데요. 사 일 동안 이 코인은 무려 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먼저 설명드릴 도그 코인은 비트코인 비알씨 이십을 위한 룬 프로토콜의 엔에프티인 룬스톤에서 태어난 airdrop 코인입니다. 한마디로 비트코인의 밈 코인인데요. 이 도그 코인은 다르게 부르면 룬 코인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 룬은 현재 미국에서 구글 트렌드 수치가 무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의 다섯 배 이상입니다. 미국에서의 트렌드 관심이 중요한 이유는 현재 도널드 트럼프, 일론머스크 등 밈코인의 중심에 있는 인물들과도 관련이 있는 나라이기 때문인데요. 도그코인은 최근 일 개월간 무려 오백 퍼센트가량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도그코인의 희소성에 있습니다. 초기 브이씨, backer가 없는 코인이라는 거죠. 그 이유는 이 코인이 태어날 때 룬스톤이라는 엔에프티에서 스냅샷을 통해서 태어난 코인이기 때문인데요. 한마디로 초기 투자 단계가 투명한 일반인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거죠. 즉, 유통 물량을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는 기관 투자가 없다는 뜻입니다. 순수 일반 투자자의 인기만으로 밈을 증명할 수 있는 특별한 밈 코인이란 건데요. 이 코인의 시가총액은 겨우 일 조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도그가 얼마나 잠재력이 뛰어난지 알 수 있는데요. 현재 이더리움 카테고리에 있는 시바이누, 페페, 플로키는 이미 과열된 시장이라는 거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솔라나 계열의 위프, 봉크 정말 많이 커졌죠. 근데 이더리움, 솔라나보다 사실 더 큰 파이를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계열의 밈코인은 늦게 나타난 덕에 지금 굉장히 적은 시가총액에도 불구하고 오백 퍼센트 상승한 건데요. 이 도그코인은 그래서 아직 상승 잠재력이 훨씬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훨씬 상장할 것이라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현재 시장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밈코인은 이더리움과 솔라나입니다. 비트코인 계열의 밈코인은 이제 진입 중이며 시총이 낮은 만큼 적은 자금으로 큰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밈코인의 상승은 개미들의 인기를 뜻합니다. 한편 브렛은 대한민국 강남 한복판에 옥외 광고를 시작했습니다. 이 코인은 도널드 트럼프 덕에 오를 겁니다. 왜일까요? 미국 대선의 중심에 트럼프가 있는 건 여러분 모두 아실 겁니다. 최근 트럼프는 성희롱 추문에 올랐고 이는 밈코인 시장 가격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에 일론 머스크는 미국의 사법 신뢰가 훼손되었다며 평했는데요. 머스크는 트럼프와 암호화폐에 관한 논의를 한 적이 없다라고 부인했지만 이는 누가 보아도 머스크와 트럼프가 코인 시장을 통해 무언가 꾸미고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경제 비즈니스 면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일간지 바로 월스트리트 저널 단독 일면엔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의 은밀한 동맹이라는 주제로 대서특필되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와 관련되어 어떤 밈코인이 엄청나게 크게 상승할 것이란 걸 예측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도널드 트럼프를 생각한 단순한 밈코인은 바로 이것일 겁니다. 마가코인, 트럼프의 얼굴을 로고로 만들고 Make America Great Again이라는 도널드의 정치 슬로건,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는 뜻으로 만들어진 코인이죠. 이 코인은 최근 한 달 트럼프의 유세 기간 동안 오백 퍼센트가량 상승했는데요. 그리고 조금 더 넓게 본다면 이 코인은 사실 작년 구월에 상장했고 일 년도 안 돼 무려 십일만 퍼센트, 즉 천백 배의 상승을 이뤘습니다. 쉽게 말하면 야들야들한 이 족발 한번 사먹을 돈으로 이 코인에 투자했더라면 우리나라 국민카인 신형 소나타를 마련할 수 있었다는 건데요. 그리고 트럼프는 비트코인으로 후원받아 가상자산 군대를 만들겠다 선포하였습니다. 최근 트럼프는 이 성추문에 대한 삼십사 개 혐의 모두 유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근데 거꾸로 코인 지지자들 덕에 후원금이 하루 만에 칠백삼십억 원이나 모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 최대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서는 트럼프에게 이천오백만 달러를 후원하게 되죠. 미국 전역에서는 구글 트렌드에 트럼프 도네이션이라는 키워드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였고, 최근 솔라나 계열 강아지 밈코인들이었던 위프코인과 봉크코인은 시가총액 오십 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중 봉크코인은 일 년 만에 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했는데요. 이 인기는 순간적으로 하늘을 찌를 듯 밋업까지 성사되게 됩니다. 몇백 명의 인파가 상장 일 년 된 밈코인을 보기 위해 모였다는 것은 믿어지지 않을 만큼 놀라운 사실입니다. 네 명의 스피커를 주로 이룬 패널 discussion이었는데요. 이게 우리나라 밈코인 투자 열기입니다. 그리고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 두 코인이 왜 오르는지 핵심을 설명드리려 하는데요. 우선 도그투더문 룬코인은 비티씨 계열 밈코인이기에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룬스톤스라는 엔에프티의 스냅샷으로 태어나게 된 코인이죠. 현재 이 코인은 비티씨 계열의 일 등 밈코인인데도 겨우 시가총액이 일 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브렛이 관심받게 될 이유는 브렛의 가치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 그가 후원받는 거래소가 코인베이스이기 때문인데요. 코인베이스 내에 있는 밈코인 중 거래량이 유독 많고 성장 가능성이 큰 게 무엇인가 라고 찾아본다면 바로 브렛일 겁니다. 이는 페페의 가장 친한 밈이며 도널드 트럼프가 밈 시장을 이끌고 있는 만큼 이미 오를 만큼 오른 마가를 제외하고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본다면 단연 브렛일 겁니다. 그리고 도그코인의 룬스톤이 유용했던 이유는 바로 이건데요. 비트코인은 최고의 암호화폐지만 이더리움처럼 이알씨 이십 토큰과 같이 교환 가능한 토큰을 발행하는 기능을 갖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범용성이 있는 건데요. 근데 위그린 같이 데이터를 새길 수 있는 오디널스라는 혁명을 통해 대체 가능 토큰을 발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 첫 코인이 바로 오디널스. 기능이 없어 밈 토큰으로 간주된 코인인데요. 그래서 이 비알씨 이십를 대체하기 위한 기술로 룬 프로토콜이 출시된 겁니다. 이 프로토콜은 관련된 코인이 존재하지 않았고, 코인이 없다면 이 분야가 성장 가능할 것인데 어디에 투자해야 되는 것인가 투자자들은 많이 찾았습니다. 그래서 도달한 결론이 뭐냐? 바로 룬 관련 엔에프티입니다. 여기서 비롯된 이 엔에프티들이 도그코인, 펍스코인을 스냅샷을 통해 airdrop 한 건데요. 밈코인이라고는 하지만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근간에 가까운 블록체인의 핵심으로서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밈코인인 거죠. 현재 비티씨 계열 밈코인은 도그투더문, 펍스, 그리고 알에스아이씨 코인 세 가지가 주력입니다. 이들의 시장 규모를 그래프로 제가 표현해 봤는데요. 이더리움 솔라나 시장 대비 엄청난 성장 가능성이 있다는 걸 여러분은 아실 수 있습니다. 지금 도그투더문이 속해 있는 그룹입니다. 투자란 무릇 남이 사고 나서가 아니라 사기 전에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현재 도그코인은 해외에서 하루마다 이슈가 갱신될 만큼 잦은 인기를 보이고 있으며, 해외 crypto 분석 자료에 의하면 밈코인 섹터가 슈퍼 섹터로 솔라나 섹터보다도 열 배 가까이 성장했다며 밈의 슈퍼 사이클이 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였는데요. 이런 영상 준비하느라 정말 오 일간 힘들게 스크립트 쓰고 자료를 수십 번 지우고 다시 썼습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하단 설명란에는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 전용 공부방이 있습니다. 이건 제 팬분께서 만들어주신 채널 아트인데요. 너무 이쁘죠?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잘 보시고 구독을 완료하셨다면 이렇게 팬다 구독 완료라고 댓글 한 번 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하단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며, 하단 공부방에 오시면 더 디테일한 정보, 비트코인 브리핑, 종목 분석, 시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 방문해주시면 반갑게 맞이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